누가내마음TV.
우리는 역사상 가장 기술이 발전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 기술들은 우리 생활을 편리하게 해주지만 반대로 우리 몸 어떤 곳엔 지속적인 악영향을 주고 있는데요. 그럼 우리 몸 중 현대 문명에 가장 악영향을 받는 곳은 어디일까요? 일 번 목, 이 번 허리, 삼 번 관절, 사 번 손목. 정답은 목입니다. 지금 우리가 편하게 누리고 있는 최첨단 기술들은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우리 자세를 무너뜨립니다. 하루 종일 손에 들고 있는 스마트폰, 하루 종일 보고 있는 모니터는 우리에게 무의식적으로 머리를 앞으로 향한 채 구부정한 자세를 유도합니다. 이런 자세를 장시간 유지하면 목이 앞으로 굳어서 우리 몸에 다양한 질환을 유발하게 되는데 이를 거북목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이 거북목 증후군 환자는 매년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또한 직장인 중 팔십 퍼센트가 거북목 증후군을 앓고 있을 정도로 흔한 증상입니다. 흔하다고 해서 증상이 가볍다는 건 아닙니다. 목은 늘 수박 한 통 정도의 무게를 지탱하고 있습니다. 의식은 못하지만 우리 목은 늘 엄청난 압력을 받고 있는 거죠. 정상적인 경추 모양은 C형 커브 형태로 이루어져 이 압력을 효과적으로 분산시켜주지만 거북목 증후군을 앓게 되면 경추 모양이 앞으로 굽어져 일자로 변하기 때문에 이 압력이 고스란히 몸으로 전달됩니다. 이때 목이 받는 하중은 거북목 발생 각도에 따라 최대 이십칠 킬로그램까지 늘어납니다. 이렇게 되면 이 부분 근육이 과하게 긴장하면서 만성적인 뒷목 통증이 발생하고 신경이 눌리며 두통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 또한 쉽게 피로함을 느끼고 불면증, 어지럼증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 증상이 심하면 경추에 염증이 발생하거나 경추 사이에서 쿠션 역할을 하는 추간판이 압력을 이기지 못해 목 디스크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거북목 증후군은 외관상으로 쉽게 나타나기 때문에 자가진단이 가능합니다. 옆모습을 봤을 때 등이 굽고 머리가 앞으로 많이 나와 있는 경우, 귀 밑 선을 중앙으로 내렸을 때 선이 어깨보다 앞으로 나와 있는 경우, 어깨와 목 주위가 자주 뻐근해지는 경우, 쉽게 피로하고 두통이 있으며 어지럼증을 느끼는 경우, 잠을 자도 피곤하고 목덜미가 불편할 경우, 이런 증상들 중 한 개 이상 해당하면 병원을 방문해 정확한 진단을 받아야 합니다. 거북목 증후군을 유발하는 요인은 잘못된 자세가 가장 큰 원인을 차지합니다. 컴퓨터 모니터를 볼 때 턱을 앞으로 빼는 습관이 있거나 책상 높이에 비해 의자 높이가 너무 높거나 낮을 때, 장시간 고개를 숙인 채 전자기기를 사용할 때, 오랜 시간 높은 베개를 사용하는 경우에 거북목 증후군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평소에 바른 자세를 유지해야 거북목 증후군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증상이 경미할 경우 어깨를 펴고 고개를 꼿꼿하게 하는 자세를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증상 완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 아울러 이십에서 삼십 분에 한 번씩 목을 뒤로 젖혀주는 스트레칭을 해주는 것 또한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거북목 교정기나 의료기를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거북목 증후군이 현대인에게 흔한 질병인 만큼 다양한 기구가 나와 있는데 자신의 증상에 맞는 제품을 사용한다면 거북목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증상이 심각하다면 전문의의 진료를 통해 자신의 증상에 맞는 치료가 진행되어야 합니다. 보통 물리치료가 시행되는데 거북목 증후군이 잘못된 자세가 오랫동안 지속되어 발생하는 질병인 만큼 치료도 장기간에 걸쳐 진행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치료가 되더라도 결국 근본적인 원인인 생활습관이 고쳐지지 않는다면 쉽게 재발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평소에 의식적으로 바른 척추 상태를 유지하려는 노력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은 현대인이라면 흔하게 앓고 있는 거북목 증후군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알아봤는데요. 누가 내 마음 티비 가족 여러분 모두 평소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여 건강한 일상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누가 내 마음 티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